Hello everyone, this is Kelly. 자, 오늘은 월요일 무슨 시간이죠? Try it on your kids 시간이죠. 아이들이 엄마나 아빠한테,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말대꾸 할 때가 있어요. 음, 말대꾸하면 어떡해요? 말대꾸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죠. 말대꾸하는 건 뭘까요? 네, 말을 다시 뒤에서 받아친다 해서 talk back 이라고 해요. 그래서 don't talk back to me. Don't talk back to your father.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. 뭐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. That's not the way to talk to your mother. 이렇게 말씀하셔도 좋고요. 제가 이거에 관련된 article이나 이런 걸 여러 가지 찾아봤으니까 꼭 슉 넘겨서 읽어봐 주세요. 우리가 그거를 참기보다는 잘 리액션을 주면서 we should be a good role models, right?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꼭 읽어보시고 온라인 스터디 아직 자리 몇 분 남았으니까 신청해 주세요. 제가 직접 관리해 드릴게요. 바이바이.